연습할 때요? 저는 별로 안 힘들어요. 그거 힘든 건 승희가 힘들어요. 저는 난 그냥 느끼하게 완- 완벽한 판타지라서 그냥 느끼하고 무슨 요새 말하는 무슨 alpha male, alpha male도 아니에요. 옛날에 어떤 되게 느끼한 진한 아랍상의 남자가 부르는 노래들, 그런 클리셰적인 거 있잖아요. 그런 건데 저는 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그걸 받아주는 승희가 사실 힘든 거라. 승희들이 좋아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음, 음, 진짜 나 이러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연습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맞아요. 뭐, 뭐라고? 귀, 귀, 강아지 귀는 뭐예요? 요거죠, 고양이. 강아지는 요거요? 이건 곰이잖아요. 아, 이렇게 코카스파니엘 귀처럼 이렇게, 이렇게? 이렇게? <laughs> 이게, 이게 강아지 귀예요? 오케이. 그러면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, 아, 이제 두 달 반 해야죠. 두 달 반. 진짜 아, 저번에 누가 물어보셨나? 좋지 않아이랑 이거랑 뭐가 더 힘들었냐고 뭐가 더. 이 작품이 땀이 가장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했던 작품 중에. 이게 씬이 끝나면 들어가서 잠깐 쉬고 물 마시다가 나와야 되는데 나가서 옷 갈아입고 바로 들어오니까 이게 와, 초반 씬들이 킥이 너무 많아서 춤도 추고 막 땀이 많이 나니까 가까이서 보시는 분들은 아마 보이실 텐데 가끔 제가 땀이 한 방울씩 뚝뚝 떨어져도 예쁜 마음으로 봐주시고 <laughs> 그렇다면 그렇게 봐주시면 더 감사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도 저는 오늘 최선을 다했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곡에 정말 최선을 다했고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, 오케이, 그러면 아, 저는 오늘 이제 저희는 오늘 스파티를 해요. 회식을 갑니다. 가서 또 무슨 얘기를 할지, 행복해야 되는 시간인데 또 가서 막, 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와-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부터 이제 본공연 시작인데 끝나는 날까지 좀 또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날씨가 풀리곤 있지만 또 언제 또 꾸샘추위가 올지 모르니 감기들, 환절기에 감기, 요새 먼지 많으니까 먼지 조심하시고요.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그러면 감사하고 우리 윤돌이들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
안녕. 아, 이쪽에 제가 있을게요. 한 번씩 보셨다가 편하게 귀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 오케이.